오늘은 이 집게를 사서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개봉기 해보네요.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이름이 따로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열어봐야겠죠? 이 집게가 10,000원씩 해요. 근데 이건 싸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샀죠. <laughs> 이게 집게가 10,000원씩 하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그런데 이거는 그렇지 않으니까. 그래서 가성비로, 이게 좀 잘 집히진 않네. <laughs> 싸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렇게 힘을 줘야지, 어휴, 집네요. 그래서 뒤에 쪽은 이렇게 돼 있는데 오늘 실패 같아요. 왜냐면 이게 너무 뻑뻑하니까. 그렇다고 스프링이 없으면 또 사용 못 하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가위식으로 이렇게 집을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 이 가격으로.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못 쓰는 거가 많으니까. 뻑뻑해요. 되게 뻑뻑해요. 그래서 실패 영상도 올려놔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분들도 보니까, 그렇죠? 좀 아쉽네요. 많이 아쉽고, 그리고 이거는 예방약 샀는데, 예방약, 이 종합 예방약이고, 여기 이제 눈금에 5라고 써있거든요. 잘 안 보이네. 됐다. 아이, 초점 맞추다 말죠. 좀 가까이 있는 걸 못 맞춰요. 5라고 써있죠? 여기까지 하면 5mm라고 하네요. 그래서 은박지로 돼 있는데 색깔이 있을 줄 알았는데 색깔이 없네요. 그래서 은박지 따봐야겠죠? 그냥 개봉기 하는 거니까 잘 안 따지죠? 칼로 땄는데 좀 잘 떨어지게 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쪽은 잠가 놓고 한쪽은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옆으로 이제 예전에 쓰는 방법 알았는데 이쪽에 이제 저거잖아요. 이쪽은 똑바로고 여기 이제 물탱크 같은 게 있죠. 그러면 이제 제가 했었는데 이렇게 해서 주는 거인데 열어놓고 이걸 이렇게 누르면, 그죠? 누르면 물이 여기 차거든요. 이렇게 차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눈금대로 5g, 5mm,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주면 돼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근데 저울로 해야지 정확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없어지면 이제 가득 찼을 때 이렇게 주는 거고, 만약에 이제 저거 하다 하면 이제 요령껏 이걸 이렇게 해서 제껴서 어떻게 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 이제 물탱크에 약이 차면 그걸로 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면 되고, 저울로 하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뭐 이제 잘못 잰 것들은 다시 집어넣으면 되고, 다시 집어넣는 방법은 이 끝에를 이렇게 딱 접어요. 접은 상태에서 여기 이제 깔때기식으로, 절대 남은 거는 다시 넣지 말고, 그죠? 버리도록 하시고요. 얼마 안 하니까 남은 걸 다시 넣다 보면 이게 오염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이거는 깨끗한 컵이니까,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전 여과솜 이걸 잘 쓰거든요. 좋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가 이렇게, 그죠? 세 번 이렇게 감아 있는데 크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또 샀네요. 그래서 오늘 여과솜하고 여기 사서, 언제나 그 하단에 링크 있죠? 여기 더보기 이쪽에 있더라고요. 그 뭐지? 유튜브 이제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이쪽이라고 하는데 이쪽에 더보기 있어요. 그래서 PC로 볼 때는 이쪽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으로 볼 때는 이쪽에 있고, 그래서 이제 어디서 구매했는지 이제 나오니까 제가 파는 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거는 뭐 저거죠. 이거 많이 부러져서 좀 안 부러지게 하면 좋은데 잘 부러져요. 그래서 또 샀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